여러분, 지금 리플 시장에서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셨나요? 이건 조금 산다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진짜 미친 듯이 긁어 모으고 있습니다. 불과 나흘 사이에만 12억 개 넘게, 금액으로 38억 달러, 원화로 5조 2천억이에요. 그냥 호기심에 눌러본 매수가 아닙니다. 준비된 자금, 준비된 계획, 그리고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가능한 규모죠. 보통 이렇게 큰 손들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시장에서는 꼭대기인가? 이런 생각부터 듭니다. 왜냐면 지금 리플 보유자의 95% 이상이 수익 구간이라고 하잖아요. 일반적으로는 이럴 때 차익 실현하고 슬슬 빠져나가는데 지금은 정반대예요. 물량이 시장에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거대한 지갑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누군가는 지금 가격대에서 앞으로 더 높은 가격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꽤 확신을 가지고요. 리플이 다른 alt랑 다른 점이 여기서 드러나요. 예전에도 비슷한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고점이지 하는 분위기에서 가격이 꺾이지 않고 오히려 위로 더 열어버린 케이스예요. 그때 경험을 고래들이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이번에도 아직 남았다고 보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올 때마다 개인들은 흔들리는데 고래들은 오히려 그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이 들어와요. 딱 그 타이밍, 이 가격이면 놓치면 안 된다는 심리가 발동한 거고, 그 심리가 이렇게나 대형 자금에서 터진다는 건요, 단순한 낙관이 아니라 시나리오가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체감하셨을 거예요. 요 며칠간을 보시면 위에 쌓였던 매도벽이 순간순간 쓱 지워지는 구간이 나오죠. 거래량은 살짝 부풀고 캔들은 길지 않은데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요. 전형적인 조용한 매집 패턴입니다. 보여주면서 사지 않고 티 안 내고 눌림에서 차곡차곡. 이게 나중에 한 방에 위로 터질 때 그때서야 아, 그게 그거였구나 하고 뒤늦게 연결돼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고래들은 항상 유동성을 찾습니다. 그냥 위로만 끌어올리지 않아요. 올라가기 전에 꼭 아래를 한번 툭 치면서 스탑 로스를 털어내거나 박스 하단을 살짝 깨서 공포를 만든 다음 다시 회수하죠. 그러니까 장중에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흔드는 봉이 나오면 그게 끝이라는 신호라기보다 위로 가기 위한 연료를 모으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100%란 건 없지만 패턴 자체는 시장이 수없이 반복해온 행동이에요. 자, 그럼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는 뭘 보면 좋을까요? 거래소로 들어오는 물량이 줄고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가는 물량이 꾸준하면 그건 매도 압력이 완화되고 장기 보관 성격이 커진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큰 지갑의 연속 매집이 멈추지 않는지, 간헐적으로 한번 쿵이 아니라 며칠에 걸쳐 둔탁하게 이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원화마켓 분위기도 체크하셔야 됩니다. 해외 달러 마켓이랑 괴리가 커지면 단기 과열일 수 있어요. 김프가 확 벌어지면 추격은 조심하셔야 하고 눌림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조용히 물량이 빨려 들어가고 중간중간 흔들어대며 유동성을 회수한 뒤에 상단 박스 돌파, 그 순간 거래량이 확 붙고 뒤늦은 확신이 들어오면서 가속이 붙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아, 이거 진짜네 하고 뒤늦게 탑승하는 분들 분명히 나와요. 그게 또 그 다음 캔들을 밀어 올리는 연료가 되고요. 핵심은 하나입니다. 이번 매집은 우연이 아니다. 이 정도 규모는 기대가 아니라 전략에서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앞으로 며칠 시장은 숨가쁘게 흔들릴 거예요.
의미 없는 흔들림과 의미 있는 신호를 구분하는 사람만 다음 파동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위로든 아래로든 감정이 아니라 계획으로 대응하시는 쪽이 결국 승자예요. 오늘 내용은 딱 하나만 챙겨가세요. 고래가 움직일 때 차트는 나중에 이유를 말해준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리플의 가치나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말씀을 드려도 마음 한켠엔 늘 불안한 마음 갖고 계시고 그래서 망설이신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었죠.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순하면서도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요. 결국엔 타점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한 달 동안 70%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바로 AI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돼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지토 8월 12일 오후 9시 37분에 2,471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8월 13일 오후 1시 17분에 매도가 2,720원으로 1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도 볼게요. 종목은 포켓 네트워크이고 8월 12일 오후 9시 43분에 55.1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8월 13일 오전 10시 8분에 63.6원 수익률 15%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레이디움이고 8월 12일 오후 9시 37분에 4,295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다음 날인 오후 1시 16분에 4,997원 수익률 16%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물론 100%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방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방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3%, 5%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5% 수익 봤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정말 그럴까요? 1,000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5%씩 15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1,078만 원, 원금 포함 2,078만 원이 됩니다. 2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4,157만 원, 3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6,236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거든요. 이 AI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더 이상 두려운 매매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AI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드리고 세팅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아무래도 컴퓨터를 잘 다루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컴퓨터 다루는 게 서투신 분들은 세팅하시는 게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요, 그냥 저 한번 만나러 오세요. <laughs> 오셔서 제 얼굴도 한번 보시고 세팅도 도와드릴게요. 시간 내서 오셨는데 빈손으로 보내드리진 않고 여기서 구독자 이벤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보러 오시는 분들 제가 스마트워치 하나씩 드릴게요. 뜬금없이 웬 스마트워치냐? 일상생활도 하셔야 하는데 컴퓨터 앞에 하루 종일 앉아있기 힘드신 분들이 더 많으시잖아요. 이 프로그램이 매매 신호를 줄 때 스마트워치에 알람 오게 세팅할 수가 있어요. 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저도 외출할 땐 항상 차고 있고요. 물론 모든 분들 다 드릴 수는 없고요. 항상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에 딱 50개 준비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고 찾아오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지급해드릴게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프로그램만 받으시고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